북한 함경남도 함주서 동해로 단거리 미사일 2발 발사 종합. 비행거리 약 450km, 고도 약 60km로 탐지. 서울 뉴시스 박대로 기자. 북한이 25일 함경남도 함주 일대에서 동해로 단거리 미사일 2발을 발사한 것으로 확인됐다. 합동참모본부는 이날 오전 우리 군은 오늘 오전 7시 6분경과 7시 25분경 북한 함경남도 함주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발사된 단거리 미사일 2발을 포착했다고 밝혔다. 합참은 이번 발사체의 비행거리는 약 450km, 고도는 약 60km로 탐지했으며 세부제원은 한미정보당국이 정밀 분석 중이라고 설명했다. 합참은 그러면서 현재 우리 군은 추가 발사에 대비해 관련 동향을 면밀하게 주시하면서 철저한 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다.